네, 아, 걸그룹 여자친구 여러분이었습니다. 아, 키가 상당히 크시네요. 예. 네, 이거 가까이. 예. 네, 반갑습니다. 각자 인사 좀 부탁드리죠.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의 리더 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의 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예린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신비입니다.
신비 씨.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유주입니다.
야, 요즘 대세 걸그룹이잖아요. 예. 그리고 저는 조금 안타까웠던 게 팔 점 구기 꽈당 영상. 예, 화제가 됐었는데 좀 된 얘기긴 하지만 지금도 좀 트라우마가 있지는 않아요?
네.
미끄러운 무대 다섯 번이나 넘어지기도 했었잖아요.
어, 그래도 저희 팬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지금 아주 즐겁게 무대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프로예요. 프로 의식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
네, 오늘 무대는 좀 괜찮았나요? 미끄럽지 않았나요?
네, 오늘은 아주 완벽한 환경에서 네, 지금 너무 즐거워요.
예.
네, 아, 지금 요즘 굉장히 인기가 날로 급상승이라서 하루하루 실감을 할 것 같은데 어때요?
어, 이렇게, 행, 이렇게 행사나 공연 같은 데를 가면 되게 팬분들께서도 되게 많이 와주시고 저희 정말 모르시는 분들도 저희 노래를 굉장히 많이 따라 불러주시거든요. 네, 그럴 때 정말 어, 어, 행복함을 많이 느껴서 앞으로 저희 노래에 노래를 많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스키장에 온 김에 좀 스키도 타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평소에 제일 잘 놀고 운동 좋아하고 그런 멤버가 누구세요? 유주? <laughs> 예.
아, 제가 운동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그래서 네, 멤버들끼리 달리면은 제가 조금 상위권이라서 네, 뛰는 걸 좋아해요.
아, 어, 달리기 시합도 하고 그래요? 그렇군요. 네. 에너지가 넘치는 여자친구예요.
네.
예.
네, 그리고 끝으로 어떤 걸그룹이 되고 싶은지 지금 이렇게 많은 팬분들도 와서 응원을 하고 계신데 한마디 각오 같은 거 해주실까요?
어, 저희가 힘과 에너지를 드리는 그런 여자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힘과 에너지. 요즘 뭐 군통령이잖아요. 군통령. 예.
네.
자, 그리고 아쉽지만 벌써 이제 마지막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뜨거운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